자, 이백구십사 번. 음, 여기를 Q라고 할게요. 요 점을 선생님이 Q라고 할게요. Q. 여기는 원점이에요. 그러면 Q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이 문제는 점 Q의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. 지금 오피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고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영, P. 여기 P를 우리가 가정을 해야 되겠죠. P의, P의 X좌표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P의 X좌표를 A라고 가정하면 Y좌표는 사 에이. 그럼 여기는 A, 사 에이, 영, 영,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Q의 X좌표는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얘랑 곱하고 삼이 영이랑 곱하니까 A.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Y랑 곱하니까 사의 A. 삼이 영이랑 곱하니까 끝. 그랬어요. 자, 이제 얘는 Q라고 하는 점은 사분의 A, 사분의 사 에이 제곱인데 뭐 하겠어요? 이 점 Q가 어디 위에 있어요? 여기 위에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줘요. 그럼 Y 사분의 사 에이 제곱은 이분의 일의 X 대신에 사분의 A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식을 좀 풀 텐데, 음, 그러면 여기는 사의 A 마이너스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이죠. 이의 마이너스 일에 사 에이. 밑을 이로 바꿔줍시다. 그러면 얘는 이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A. 밑을 이로 만들었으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져야 되죠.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A. 이거 계산해주면 넘어옵시다. 넘어오면 사분의 구 에이는 이니까 A는 구분의 팔. 어, A가 X좌표였으니까 구분의 팔이 답이 됩니다.